왜 인간이 여기에?
나도 모른다. 그래서 너 불렀다.
죽은 거야?
나 모른다. 그래서 너 불렀다.
한번 건드려봐.
싫다. 귀신 없는다.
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다고 그래?
그럼 네가 만져라.
안 돼, 하프는 어, 아, 아무거나 만지면 안 되거든.
너 겁먹었나?
누가 겁먹었다는 거야?
나 겁먹었다. 겁 안 먹은 네가 만져라.
아, 아,
살아있는 모양.
하, 일단 옮기자. 인간, 언제까지 여기 머물 생각이지?
아, 네. 이제 몸은 거의 다 나았어요. 며칠만 더 쉬면 제대로 움직일 수 있을 테니 그때까지만 신세 좀 지겠습니다.
그래, 몸이 나오면 바로 나가줘. 이 숲 인간이 있을 곳이 아니니까.
이 숲, 우리 림돈족의 숲. 인간 있으면 안 된다.
네, 죄송합니다.
원래 잡종도 있으면 안 된다. 너, 나 친구, 특별대우.
어? 잠깐만요. 방금 잡종이라고 하셨습니까?
제 잡종 맞다.
그런 심한 말을 하시다니. 당장 사과하십시오.
잠깐, 왜 네가 화내는 거지?
왜 화내다뇨? 그런 말을 듣고도 아무렇지도 않습니까?
아무렇지 않을 리는 없지만.
인간, 왜 나한테 화내나? 나 잘못한 거 없다. 나도 화낼 줄 안다.
잘못한 게 없다니. 그런 게 더 위험합니다.
음, 나 화났다. 나한테 화내서 화났다.
너희들 잠깐!
음, 음,
둘 다 그만해.
사과하십시오.
잘못한 거 없는데 뭘 사과하나?
그 잡종이라는 말, 하프분들에게 엄청난 모욕입니다. 죽임당해도 할 말 없을 정도로 심한 말이라고요. 그쪽 분한테 돼지라고 하는 말과 다를 게 없단 말입니다.
너 돼지 맞다. 그래서 화 안 난다.
그, 어,
저 말 사실 맞나?
아니야.
나 친구로서 묻는다. 사실 맞나?
맞아.
왜 말 안 했나?
난 외부인이니까.
음, 나 몰랐다. 미안하다.
아니야, 하지 마. 친구한텐 사과하지 않아도 돼. 난 괜찮으니까.
알았다.
인간, 왜 그랬어?
자신들과 다르다고 핍박당하는 게 어떤 기분인지 저도 잘 아니까요.
아, 그래.
소동을 일으켜 죄송합니다.
아, 너 같은 인간은 처음이네. 모두 나한테 잡종이라고 손가락질하기 바빴는데.
또 그런 말을.
알았어, 안 할게. 인간, 이름이 뭐지?
아, 네. 나트라고 합니다.
세리스라고 불러. 몸은 천천히 회복하도록 해. 얼마든지 머물러도 좋으니까.
어, 말씀은 감사합니다만 이곳은 인간이 있으면 안 된다고.
내 명예부하 일 호로 임명할게. 그러면 됐지?
그래도 될까요?
같은 말 반복하게 하지 마.
아, 네. 저, 죄송합니다.
하, 기억해둬. 내 부하는 내 허락 없인 사과하면 안 돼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한동안 신세 좀 지겠습니다, 세리스 씨.
그래.
아,
뭐야? 왜 그래?
아, 아니요. 웃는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아서요. 보기 좋으시네요. <laughs>
뭐, 뭐라는 거야?